짜잔! 이렇게 섀도우가 들어있습니다. 아래는 블러셔가 들어있어요. 여기는 붉은기를 좀 더 갖고 있어서 어머어머, 얘 물건이야 뭐야? 약간 찍히는데? 이건 내가 문제인가? 딥 로즈랑 딥 레드랑 비슷비슷한데? 색깔 너무 예쁘잖아. 어머 어떡해. 너무 예쁘다. 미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후니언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신상은요, 짜란! 바로 미샤에서 나온 데지 핑크 데지 시리즈 에디션입니다. 소리질러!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럭키 키트로 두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단품으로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저처럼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어서 짜라란! 틴트 제품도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후니언의 하림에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첫 번째는 파우치. 저는 이거를 구매한 적이 없는데 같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얘는 굉장히 고퀄리티 같은데요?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굉장히 보들보들해요. 완전 이렇게 분홍 이미지. <laughs> 분홍 느낌으로 안에도 이렇게 망사로 구분이 되어 있어가지고 사용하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첫 번째 박스부터 열어볼게요. 어머, 당신이 꿈꾸는 모든 것 꿈키트 하나로 다 돼지! 뭐야, 놀리는 거야 뭐야? 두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돼지가 들어있어요. <laughs> 얘는 근데 저금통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 저금통 낭낭하시다! 오, 스티로폼 냄새나요. 스티로폼 냄새. 안에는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탱탱 바디 크림. 아주 body가 탱탱해지는 크림이래요. 완전 신기하다. 이렇게 꾸덕한 타입의 로션이 들어있네요. 향기는 어머 너무 좋다. 향기가 약간 화장품 냄새인데 뭔가 머리가 살짝 어지럽긴 하네요. 막 근데 그렇게 호불호가 갈릴 만한 진한 향은 아닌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바로 핸드크림이 들어있는데 이건 제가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핸드크림의 텍스처? 딱 이런 느낌? 좋아요. 미샤 피그드림 미니 모어 팔레트 브라운 드림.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짜잔! 이렇게 섀도우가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아래는 블러셔가 들어있어요. 짜잔 짜잔 짠 짠 짠 짠. 그러면 바로 이어서 2탄도 열어볼까요? 얘도 똑같이 돼지가 들어있고요. 브라운 로지가 들어있습니다. 오, 약간 붉은기가 들어가 있는, 오 진짜 로지네 로지. 이렇게 브라운 색상이 있고요. 어머 어머 어머, 블러셔는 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브라운 로지 후니언 스타일이라며. 짜란 짜란 짠 짠. 저는 이거를 가지고 메이크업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다가오세요. Follow me! 첫 번째는 브라운 드림을 사용할 건데 얘는 약간 쉐딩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그냥 쉐딩 베이스? 진한 쉐딩 같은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디 갈 때 이거 하나만 있으면 베이스가 끝날 것 같은, 메이크업이 끝날 것 같은 느낌. 제가 쉐딩 같다고 했잖아요. 쉐딩 같은 느낌의 베이스기는 한데 확실히 옐로우빛, 브라운빛도 같이 섞여 있어서 오히려 섀도우 느낌이 더 강하긴 하는구나. 쉐딩이랑은 좀 다르게 다른 느낌이기는 해요. 근데 굉장히 발색이 잘 되네요. 두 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만큼 손으로 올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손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오, 예쁘다. 진짜 브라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 오, 진짜로 섀도우 하나로 딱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는 느낌이 있네요. 근데 약간 눈이 부어 보이는 느낌도 살짝 있긴 하지만 해변에서 코코넛 느낌이라고 지금 댓글로 올라왔습니다. 이 펄땡이는 일단 발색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발색은 이런 느낌. 여기 올려보면 오, 얘 색상 이쁘다. 이거 조합 진짜 괜찮다. 두 가지 조합 진짜 은은하게 괜찮네요. 이 두 가지만 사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언더 애교살에도 언더에도 이렇게 사용을 해봤습니다. 간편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간편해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손으로 쓱쓱쓱 사용해도 괜찮긴 하네. 이런 느낌의 섀도우 색상입니다. 짜잔! 그러면 반대쪽 요놈을 사용할게요. 훨씬 은은하게 올라가죠. 확실히 섀도우 느낌, 딱 그 뮤트톤이 제 피부톤에는 좀 잘 맞더라고요. 난 이게 훨씬 더 예쁜데? 손가락 발색으로도 이렇게 올라갈 정도면 특히나 여행 가서 그냥 쓱쓱 사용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펄땡이 묻혀가지고 얘 펄땡이도 이거 봐. 완전히 다르네. 두 가지 색상이 느낌이 진짜 전혀 다르다. 그쵸? 느낌이 전혀 다르죠? 둘 다 브라운 베이스여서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느낌을 낼 수가 있는데 여기는 붉은기를 좀 더 갖고 있어서 훨씬 더 분위기가 여기는 그윽하다면 여기는 약간 요염한 느낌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끝에만 언더를, 이게 발색 훨씬 잘 된다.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 근데 약간 눈병 걸린 <laughs> 잠시만요. 이쁜 거 맞죠, 여러분? 약간 눈병 걸린 느낌이 살짝 있긴 한데 잘 펴볼게요. 뒤에 음영 주고 아라 그리면 진짜 물건일 듯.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 그쵸? 아이라인 딱 그리고 뒤에 거기다 이제 아이라인 맞춰서 음영까지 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으로는 블러셔 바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이걸 올려볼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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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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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약간 색상 봐. 어머 봐. 어머 어머 얘 물건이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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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블러셔 때문에 사야 되겠는데? 여러분 얘 블러셔 괜찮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얘 지금 보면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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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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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 3C 아나요? 3C? 그 3C의 감성을 아시는 분은 이 느낌 아셔야 돼 진짜. 그냥 그 3C의 약간 뮤트하면서 어머 근데 나 지금 이 장면 꿈에서 본 것 같은데? 여튼 분위기 있는 약간 인스타그램 감성 있는 그런 누나들 보면 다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뭔지 아시죠? 약간 분위기 그윽한 느낌으로 약간 이런 느낌. 그럼 반대쪽은 이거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이 블러셔가 왠지 이게 어머 미샤 블러셔도 잘해? 발색이 약간 강하게 되네. 강하게. 약간 찍히는데? 이건 내가 문제인가? 여러분 이 색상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하네요. 불타는 고구마. <laughs> 이거 아닌데? 이럴 때 가져와야죠 여러분. 클리오의 대왕 쿠션으로 덮어버리겠어. <laughs> 요만한 대왕 퍼프로 덮으면 될 거야. 포니의 14번 브러쉬를 갖고 와서 다시 조심조심 올려야 될 것 같아.
얘 굉장히, 여러분 이거 봐요. 진짜 완전 사사사사 이렇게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게 강하게 올라가. 얘 절대로 찍으면 안 돼. 얘 진짜 이렇게 해야 돼, 여러분. 봐봐요, 여러분. 진짜 진해 진해. 나는 이런 타입은 사실 좀 어렵더라고요. 연하게 발색되면 파파파파팍 해도 연하게 연하게 올라가니까 그냥 파파파팍 파파파팍 여러 번 하는 게 편한데 얘는 <laughs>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는 타입이라서 완전 애기 다루듯이 사사사사사 이렇게 올려야 돼, 이렇게. 저는 이쪽에 한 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감성 있어요, 여러분. 누드 딸기 데니언, 데니언 나와. 데니언 나와. <laughs> 제가 예전에 미샤 글로우 쿠션 같은 경우에도 세트로 구성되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세트에 있던 립 제품, 쿠션을 산 거였는데 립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단일 제품을 다시 구매를 했는데 얘 블러셔는 무슨 색상이지? 단일 제품으로 있으면 이 블러셔도 한번 사볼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피그드림 틴트 짜라란! 바로 이어서 틴트 제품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총 3가지가 있는데 딥 로즈 통통, 딥 레드 통통, 레드 통통! 디자인 궁금해. 에디션이 나쁘지 않게 아주 그런 귀엽게 생겼네요. 레드 통통부터 손발색을 할 건데 팁 브러쉬는 역시나 이쁘게 나왔네요. 오! 제형 자체가 오, 다행이다. 전 엄청 매트할 줄 알았는데 매트하지 않네요. 딱 레드 느낌. 다음 딥 레드는 굉장히 이게 팁이 얇게 발리네. 딥 레드는 이런 느낌. 딥 레드가 약간 근데 오, 예쁘다. 제가 생각한 딥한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바르기 괜찮은 것 같아요. 딥 로즈 같은 경우는 와, 부드럽게 발려. 딥 로즈. 딥 로즈랑 딥 레드랑 비슷비슷한데? 왜 다 저런 색깔들이야? <laughs> 아, 너무 웃겨. 네, 여러분 그럼 딥 로즈 발라볼게요. 바르기 짱 편하네. 여러분 향 너무 좋아요. 완전 불량식품 향. 내가 좋아하는 달달한 느낌. 그리고 입술에도 굉장히 부드럽게 올라가서 색깔 너무 예쁘다. 딥 로즈 사야 돼 진짜. 느낌 너무 스무스하다. 진짜 스무스하게 발리는 타입이야. 얘 진짜 어머 진짜 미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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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샤 립 진짜 잘해요 여러분. 아 미쳤다. 이거 립 너무 예쁘잖아. 어떡해. <laughs> 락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여러분 근데 립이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 어머, 오일 성분이 들어가서 그런 거 아닌가요? 오 맞아 맞아 여러분 대박 소름 돋았어. 이름이 통통 오일 립 틴트라는 거예요. 립 로즈 통통. 다음은 레드 통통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완전 맑은 레드 아니야? 아 너무 예뻐. 여러분 착색이 별로 안 되기는 해요. 그래서 편해요. 약간 맑은 레드 좋아하시는 분들, 우리 학생분들, 엄마 입술 많이 건조한 분은 좋은가요? 입술이 건조하신 분들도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올리실 수가 있어요. 진짜 부드러워. 색깔 너무 예쁘잖아. 어머 어떡해. 너무 예쁘다. 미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각질 보강 이런 거 걱정 절대 안 하셔도 돼요. 진짜 이게 오일이 들어가서 그런지 완전 통통하게 <laughs> 올라가요. 너무 예뻐. 어머 어떡해 어떡해. I am ground 나는 HOONION. <laughs> 오랜만에 신났어요 여러분. 그럼 마지막 딥 레드 통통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미쳤다. <laughs> 어떡해. 아 진짜 너무 예쁘잖아 이거는. 다시 돌아와서 <laughs> 녹화 안 했어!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여튼 여러분, 제가 사실 틴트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할지라도 이게 발림성이라든지 지속력이 안 좋으면은, 그래 지속력은 둘째 치더라도 발림성이 안 좋으면 좀 사용하지 않게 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이 틴트 같은 경우는 발림성도 괜찮고요. 밀착력도 지금 너무 좋고 지속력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색상이 무엇보다 이쁘고 바르는 게 굉장히 편해요. 얘가 처음에 딱 사용을 했을 때 이렇게 팁 브러쉬에 묻어있잖아요. 사실 틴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팁 브러쉬에 묻어있으면 딱 올렸을 때 이걸 양 조절을 좀 해야 되는 그런 약간 귀찮은 그런 과정이 있는데, 제가 일부러 지금 양 조절을 안 하고 올려봤거든요. 근데 양 조절을 안 해도 이 팁 브러쉬가 자기가 싹 먹으면서 부드럽게 소량으로 차차차차 이렇게 나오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뇌정지 덜 풀렸대. 괜찮아요 여러분. 저 진짜 괜찮아. <laughs> 제가 사실 다시 촬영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아까 그 텐션은 안 나올 것 같죠? 이 유튜브 영상 이거 그대로 다운받으면 물론 이 채팅창이 같이 켜져 있긴 하겠지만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엄마. <laughs> 아, 나 방송에 나왔어. <laughs> 짜라란! 바로 착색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써서성 지워보도록 할게요. 과연 이 아이도 기승전 핑크가 될 것인가? 오, 아니네요 여러분. 맞구나. <laughs> 기승전 핑크 정다쿠 정다쿠. 근데 원래 남아있던 색상이 착색이 될 것 같아서 굳이 걱정은 되지 않아요. 지속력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여러분, 지금까지 미샤 신상 피그드림 에디션 같이 리뷰해봤는데요. 제가 처음에는 살짝 아쉽다 아쉽다 하는 그런 제품들도 있었지만 마지막에 틴트 제품으로 정말 상당한 텐션, 또 녹화 버튼을 안 눌러서 채팅창에 나오는 그런 불상사가 조금은 있었지만요, 그래도 <laughs> 정말로 저의 좋은 기운, 좋은 에너지를 얻으셨을 거라고 감히 확신합니다. 아자! <laughs> 그래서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리뷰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후니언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Christmas cheer. Feels so good. Yeah. So much love in the room. It's been way too long. Under the mistletoe, let the love flow.